곱도리탕은 소 곱창 전골과 닭볶음탕을 동시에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닭볶음탕에 소 곱창과 소 대창을 넣고 매콤한 국물에 시원한 맛까지 더해진 음식인데요. 오늘은 찬바람이 불면 더욱 생각나는 곱도리탕의 명가를 찾아왔습니다. 진한 국물과 풍부한 감칠맛의 비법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저희는 곱도리탕을 전문으로 판매하는 한식 브랜드입니다. 옛 선조들의 조리 정신을 계승하여 매장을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정성스러운 식사를 대접하겠다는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곱도리탕을 단위 메뉴, 단위 사이즈로만 판매하는 곳은 오직 저희뿐입니다. 재료에 대한 정직함과 매장 운영에 대한 체계화는 곧 저희의 독보적 경쟁력이 되었습니다. 곱도리탕 대표 브랜드인 저희는 한식의 지평을 넓히며 K푸드 대표 메뉴로 자리 잡고자 합니다.
이들의 곱도리탕은 닭볶음탕에 소곱창과 소대창을 더해 남녀노소 누구나 부담없이 즐기는 음식이다. 호불호가 없는 대표적인 국민 음식인 닭볶음탕에 소곱창 전골을 조합하고 만국 공통 음식 문화인 국물이 더해졌다.
이곳의 곱도리탕이 전국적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곱도리탕은 어떤 메뉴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곱도리탕은 소곱창 전골과 닭볶음탕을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가성비가 넘치는 음식입니다. 곱도리탕은 최근 젊은 층을 중심으로 트렌드 음식에 자리 잡으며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 곱도리탕에는 더욱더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업계 최초로 곱도리탕에 소곱창과 소대창을 넣고 매콤한 닭볶음탕에 황태와 사골로 육수를 낸 구수한 국물이 더해져 진정한 곱도리탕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 곱도리탕은 전국의 식도락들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며 가장 핫한 맛집이자 프랜차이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들의 곱도리탕은 곱창에 대창을 추가하고 직접 개발한 특제 양념 소스를 더해 맛을 더했다. 담백하면서도 깔끔한 닭고기 맛에 곱창의 쫄깃함과 고소한 맛, 그리고 깔끔한 국물 맛이 더해지니 풍미가 깊고 맛도 일품이다.
다른 곱도리탕 중에서도 이곳의 곱도리탕이 특별히 사랑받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곱도리탕은 단일 메뉴, 단일 사이즈로 2, 3인분용 한 가지 메뉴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메뉴에 더욱 많은 공을 들이고 지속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탄탄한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저희 곱도리탕은 오랜 연구 끝에 가장 빠르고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조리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저희 곱도리탕이 가진 맛의 특별함은 명품 국물과 신선한 재료에서 나옵니다. 뜨거운 국물과 함께하는 요리는 오랜 시간과 정성, 그리고 수고로움을 투자해야 하는데요. 저희 곱도리탕은 황태와 사골로 육수를 내어 구수하면서도 깊은 맛을 내는 한편 17가지의 재료를 72시간 저온 숙성시킨 양념장으로 매콤하면서도 맛깔스러운 맛을 구현했습니다.
주재료인 닭은 당일 배송된 국내산 생닭을 사용한다. 식자재 선정에 대한 높은 기준점을 갖고 소곱창과 소대창은 최고 등급 원물을 사용하며 맛의 차별화를 만들어냈다.
이런 인기와 함께 프랜차이즈 열풍도 함께 일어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이곳의 프랜차이즈 경쟁력은 어디에 있을까요?
저희 곱도리탕의 레시피는 누구나 쉽게 동일한 맛을 낼 수 있으며 매장에 방문한 모든 손님은 최고의 친절함과 서비스를 제공받아야 한다는 사명감 아래 전 직원이 전문적인 고객 응대 매뉴얼을 교육받습니다. 이 밖에 본사 인력의 미스터리 쇼퍼 현장 활동과 지속적인 가맹점주 교육을 진행하며 획일화된 맛과 서비스를 누리실 수 있도록 지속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직영 6개, 가맹점 16개로 운영되고 있으며 식자재 및 인테리어 본사 마진 제로 경영 방침을 갖고 있는 경쟁력 있는 브랜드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배달 플랫폼에 의존하고 높은 배달 수수료로 인해 배달의 역설이라는 말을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 있다. 이러한 시장 상황에서 이들의 곱도리탕은 5분 내로 방문 포장과 홀특화적 매장 운영 방침을 고수하며 경쟁력을 이어가고 있다.
이뿐만 아니라 주문 후 5분 내로 조리가 가능하다는 것이 소비자들에게도 또 가맹점주들에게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고요.
기존의 전골 요리는 오래 앉아서 먹는 음식이어서 회전율이 낮은 편입니다. 저희는 이런 고정관념을 탈피하고자 다 끓여진 곱도리탕을 5분 만에 손님상에 내어드립니다. 추가로 5분 내로 포장과 배달이 가능해 고객분들이 만족하고 자주 재방문하십니다. 이처럼 5분 안에 조리 가능한 저희만의 시스템으로 빠른 포장과 신속한 배달을 제공하여 고객분들에게 보다 높은 만족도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 가맹점 200여 곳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맹점의 수가 다소 적은 것은 점주님들의 상권을 보호하기 위함인데요. 저희는 가맹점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기존 프랜차이즈와는 전혀 다른 운영 시스템을 선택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고객 만족을 최우선 과제로 생각하여 고객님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반짝하고 없어지는 브랜드가 아닌 지속 가능 경영을 통해 즐거운 식문화를 만들고 떡볶이, 김밥, 치킨처럼 우리 곱도리탕도 한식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만드는 것이 저희의 사명감이자 목표입니다.
언제나 내 집에 놀러오는 귀한 분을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손님을 모신다는 이들의 경영 철학. 이런 진심과 정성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 속에서 한식의 우수성을 알릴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